자, 35번 보면 2차 다항식 fx와 1차 다항식 gx가 있는데 이 둘을 곱할 거래요. 이 둘을 곱한 거 f가 2차고요. g가 1차입니다. 자, 이 둘을 곱했을 때 fx 빼기 2x 제곱으로 나눴을 때 몫은요 x제곱 빼기 3x 플러스 3이고 나머지가 fx 더하기 x 곱하기 gx다 라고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차수야, 차수. 차수가 핵심이 돼서 이 문제를 풀어갈 건데, 자, 그러면 지금 빨리 생각해보세요. 이걸 차수를 이용해서 어떻게 이 문제를 풀어갈 수 있을지를 생각해봐. 볼까요? 자, 얘네들 곱하면 몇 차야? 3차죠. 얘 2차고요. 그럼 얘 몇 차겠어? 1차겠죠? 자, 1차면 잘 봐. 얘를 1차로 나눈 거지. 그럼 나머지는 몇 차예요? 상수예요. 그쵸? 자, 그러면 fx가 2차인데 얘가 1차식이 되기 위해선 fx의 최고차 항은 2x제곱이겠죠? 그죠? 자, 그리고 여기 뭐뭐뭐 이렇게 나올 거고. 그죠? 자, 그리고 얘가 상수항이 돼야 된대. 그치? 그러면 xgx가 되기 위해선 요 gx의 1차식이잖아. gx는 마이너스 2x 이렇게 있겠죠. 그죠? 이렇게 이제 퍼즐 맞춰가듯이 풀어가면 돼. 이제 여기다가 a라고 해보자. 자, a라고 하면 xgx는 뭐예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ax지. 그죠? 자, 근데 얘랑 fx랑 더한 게 상수만 남아야 돼. 그지? 그러면 fx의 1차 항은 얘가 소거가 돼야 되잖아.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ax 이렇게 되는 거 알겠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b라고 이렇게 써봅시다. 그 다음에 이 문제 어떻게 풀까? 뭐 하고 싶어? 항등식이잖아. 그치? 항등식이니까 얘를 여기다 넣고 또 얘 넣고 얘 넣어가지고 계수 비교를 한다거나 수치대입법을 한다거나 하는데 난 계수 비교하고 싶어. 알겠지?
풀이하세요. 차수를 이용하는 문제.